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트롯스타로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아주 흥미진진한 소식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인기 뉴스, 의혹, 바(Bar)에서 현장 단속 중 적발? 트로트 천재 정동원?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검사 결과 정말 마약 양성 반응이 나온 걸까요? 정동원의 고백까지 모든 이야기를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오늘의 인기 뉴스, 의혹, 바(Bar)에서 현장 단속 중 적발? 트로트 천재 정동원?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 검사 결과 정말 마약 양성 반응이 나온 걸까요? 정동원의 고백. 어느 날 밤, 서울의 한 번화가에 위치한 바에서 긴장감이 감돌았다. 깜깜한 골목길을 지나 밝게 빛나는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곳. 평범한 밤으로 시작될 것 같았던 그 순간, 경찰의 긴급 단속이 시작되었다. 바 안은 순간적으로 술렁였고, 손님들의 시선이 한 곳으로 집중됐다. 그 중심에는 바로 트로트 천재 정동원이 있었다. 평소 순수한 이미지로 사랑받던 그가 이렇게 한 사건의 중심에 서다니 믿기 힘든 장면이었다. 경찰은 신속하게 바 안을 통제하고 손님과 직원들을 대상으로 현장 검사를 진행했다. 사람들은 숨죽이며 지켜보았고 카메라들은 그 긴장된 순간을 놓치지 않기 위해 플래시를 터뜨렸다. 한쪽에서는 소리 없는 긴장감이 흐르고 다른 한쪽에서는 의혹과 소문이 뒤섞였다. 정동원이 정말 이런 일에 연루될 수 있을까? 누군가는 속삭였고 누군가는 믿지 못하겠다는 표정을 지었다. 정동원은 처음에는 놀란 듯 주변을 둘러보며 침착함을 유지하려 애썼다. 하지만 눈빛 속에는 불안과 혼란이 뒤섞여 있었다. 검사 결과가 나오기까지의 시간은 길게 느껴졌다. 시계 초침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고 바 안은 숨 막히는 정적에 휩싸였다. 사람들의 입에서는 작은 웅성거림이 터져나왔다. 양성 반응이 나왔다고 들었어. 하지만 확인되지 않은 소문일 뿐이었다. 뉴스와 SNS는 순식간에 들끓었다. 팬들은 충격에 빠졌고 일부는 부정하며 사실 확인을 기다렸다. 그때 정동원이 마이크를 잡았다. 평소 무대 위에서 보여주던 자신감 있는 모습과 달리 지금의 그는 조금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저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검사 결과와 관련해 혼란스러운 소문이 돌고 있지만 저는 그 어떤 불법 행위에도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제 이름으로 인해 실망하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그 순간 바안은 잠시 숨죽였다. 사람들은 그의 눈빛에서 진심을 읽으려 애썼다. 일부 팬들은 눈물을 글썽였고 일부 기자들은 촉각을 곤두세우며 기록했다. 그러나 사건의 여파는 단순히 정동원의 고백으로 끝나지 않았다. 경찰은 추가 조사를 진행했고 현장 사진과 CCTV 자료가 공개되면서 여러 의혹이 꼬리를 물었다. SNS에서는 정동원, 정말 마약 양성 반응이 나온 것 아니냐 라는 자극적인 추측이 퍼졌다. 정동원의 소속사 측은 즉각적으로 공식 입장을 발표했다. 정동원은 전혀 마약과 관련이 없습니다. 모든 검사는 음성으로 확인되었으며 허위 사실에 대해 법적 대응을 검토 중입니다. 하지만 대중의 관심은 이미 폭발적인 상태였다. 기사, 뉴스, 커뮤니티, 유튜브 라이브까지 모든 매체가 이번 사건을 다루며 정동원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장악했다. 평소 트로트 천재로 사랑받던 그의 이미지는 잠시 흔들렸지만 정동원의 진솔한 고백과 소속사의 확실한 해명은 다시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소문과 의혹에서 시작되었지만 결국 사실과 진실을 확인하는 과정의 중요성을 보여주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경악과 놀라움 속에서도 정동원의 솔직한 태도와 상황 설명을 통해 사건의 진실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다. 정동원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욱 신중하게 행동하겠다는 다짐을 공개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더욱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그가 다시 무대 위에서 밝게 웃는 모습을 볼 날을 기다리며 이번 사건은 대중에게 긴장감과 충격, 그리고 진실의 중요성을 동시에 느끼게 한 뉴스로 기록될 것이다. 정동원의 고백 이후에도 여전히 궁금증은 사그라들지 않았다. 일부 팬들은 진짜 검사는 어떻게 진행된 거야? 라며 의문을 품었고 기자들은 추가 취재를 위해 분주하게 움직였다. 바안의 CCTV 영상과 경찰 기록이 공개되면서 사건의 전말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다.
현장 단속 당시 경찰은 바의 불법 행위 여부를 집중적으로 조사했지만 정동원과 관련된 마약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다. 모든 검사 결과는 음성으로 나왔고 소속사는 이를 근거로 공식 해명을 이어갔다. 하지만 인터넷과 SNS상에서는 여전히 자극적인 추측과 루머가 끊이지 않았다. 정동원은 이번 사건을 통해 유명인으로서의 책임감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다고 털어놓았다. 그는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와 감사를 전하며 앞으로 더 성숙하고 신중한 모습으로 돌아오겠다는 다짐을 밝혔다. 저를 믿어주신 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트로트 음악을 통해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소문에서 시작되었지만 결국 사실 확인과 솔직한 고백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준 사례가 되었다. 대중은 충격과 긴장 속에서도 정동원의 진심과 소속사의 명확한 입장을 통해 사건의 전말을 이해하게 되었고 그의 이미지는 점차 회복될 수 있는 계기를 맞았다. 하지만 사건의 여파는 단순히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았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연일 정동원 관련 글이 쏟아졌고 일부 악성 루머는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빠르게 퍼져나갔다. 정동원, 정말 마약 양성 반응 나왔다. 라는 자극적인 제목의 글이 클릭수를 끌어올리며 팬들과 네티즌들의 감정은 한층 더 격앙되었다. 이 와중에도 정동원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소속사와 함께 철저한 법적 대응을 준비하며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는 자료를 공개하기 시작했다. 검사 결과 음성 확인, CCTV 영상 공개, 목격자 증언까지 사건의 진실이 점차 드러나면서 의혹은 차츰 해소되기 시작했다. 정동원의 팬들은 그의 솔직한 태도와 책임있는 대응에 다시금 마음을 열었다. 일부는 눈물을 글썽이며 정동원은 변함없이 우리 트로트 천재야 라고 댓글을 남겼고 또 다른 팬들은 사람들은 쉽게 판단하지 말아야 한다 라며 진실을 지지했다.
이번 사건은 우리에게 유명인과 소문, 그리고 진실의 관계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었다. 작은 루머 하나가 얼마나 큰 충격을 줄 수 있는지, 그리고 진실을 밝히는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었다. 정동원은 이번 일을 통해 한층 성숙해졌으며 팬들과 대중에게 더욱 신뢰받는 스타로 거듭나겠다는 의지를 다졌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도 트롯스타로드 채널에서 정동원의 최신 소식과 트로트 스타들의 흥미진진한 사건, 그리고 충격적인 뉴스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놓치면 후회할 트로트 스타들의 모든 비밀과 현장 소식을 가장 먼저 만나실 수 있습니다.